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 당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깊숙이 새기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35번째 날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령과 변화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묵상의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이 세상 가운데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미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영이 창조의 때로부터 활동하셨고 구원자와 예언자들이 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역을 감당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땅은 거칠고 비어 있었다. 어둠의 깊은 물 위에 깔려 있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물 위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빛이 생기기를. 그러자 빛이 생겼다. 이새가 사람을 보내 그를 데려왔다. 그는 불구스름한 데다 눈이 아름다웠다. 보기 좋은 사람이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일어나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바로 이 사람이니까. 사무엘이 기름 든 뿔을 들고 형제들 가운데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 여호와 영이 그날부터 계속 다윗의 안으로 밀고 들어가셨다. 사무엘은 일어나 라마로 갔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통해 이 세상과 인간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며 그분의 뜻을 성취해 오셨습니다. 이는 겉으로 볼 때 인간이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실제로 그 일을 행하시는 능력을 가지신 분은 하나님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지만 유다의 멸망 이후 장차 성령이 모든 이들에게 임할 것이라는 예언이 선포됩니다. 그러고 나서 일어날 일이다. 내가 내 영을 모든 생명체 위에 쏟아부어 주겠다. 그러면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할 것이다. 너희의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다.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또한 남자 종들 위에도 여자 종들 위에도 그날들에 내 영을 쏟아부어 주겠다. 이 예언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성취됩니다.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리고 뜨거운 성령을 제자들에게 부어 주셨습니다. 이는 십자가의 복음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이 세상 가운데 알리는 능력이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은 두려움 속에 숨어있던 제자들을 담대하게 변화시켰습니다. 성령의 임재는 성령을 받은 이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이전에 없던 변화된 삶과 그 모습을 통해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참음, 다정함, 착함, 믿음직함, 온유, 절제입니다. 성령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성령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분, 바로 그분이 그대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겁니다. 또 그대들에게 내가 말했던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해주실 겁니다. 남은 사순절 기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순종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들에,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성령님의 일들에 마음을 둡니다. 육신의 마음을 두는 삶은 죽음을 가져오고 성령님께 마음을 두는 삶은 생명과 평화를 가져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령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의 힘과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능력을 구하고 또 그 성령님을 통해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